됐나? 큐 해라.
네.
아, 여기는 순천이고요. 순천대학이 있습니다. 그래 순천은 보니까 거리도 깨끗하고 또 이렇게 하천도 정비가 잘 되어 있고 대학도 한번 돌아왔는데 아주 깨끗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학생들이 점심이 되어서 점심 먹으러 오는 학생들이 있는데 몇 학생들을 한번 뭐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말씀 잠깐 나눠도 되겠습니까?
잠시만.
네, 잠깐만.
네.
식사로 가시는 분.
네네.
<laughs> 자, 여기 밥 먹고 오는 이 학생도 있는데 잠깐만 이야기 몇 말씀 나눠도 될까요?
아니.
왜 그렇게 겁내요?
<laughs>
<laughs> 아, 좀 순진한 사람인지 아니면은 좀 쑥스러워하는 사람이 있는데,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시 인터뷰.
잠깐만 좀 몇 마디 물어봐도 되겠습니까?
아니, 저 바빠가지고.
아, 그래도 잠깐만, 오래 걸리는 건 아니고.
네. 네, 한 1분 정도만.
그래, 이번에 저 국회에서 연금이 통과됐잖아요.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본 적이 있었습니까?
연금.
아니요. 생각 안 해.
지금 우리가 청년들이 연금을 내도 결국은 원금도 받지 못하는 이런 건데, 이런 건 알고는 계십니까?
아, 네. 알고, 대충 알고.
근데 그에 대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까?
연금 통과된 거에 대해서.
이렇게 청년들에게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볼 때 굉장히 불리하게 보이는, 내가 예를 들어서 1억을 내도 지금은 8천만 원, 9천만 원밖에 원금도 받지 못하는 이런 게 국회를 통과했는데, 그에 대해서는 어떤 견해나 이런 건 없었습니까?
네. 아, 저 지금 가야 돼가지고.
아,
아, 네.
저쪽에 커피숍이 있는데 커피숍 바로 옆에 공간이 나 있습니다. 차를 주차해놓고.
여기. 안녕하세요. 잠깐 몇 말씀 나눠도 되겠습니까?
안녕하세요. 짧게 한번 인터뷰 가능할까요?
짧게 네.
연금.
바빠가지고.
아, 네네.
다 바쁘군요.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 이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짧게 인터뷰 좀 가능할까요? 괜찮아요?
우리 선생님 몇 말씀 나눠봐도 되겠습니까?
인터뷰 잠시 가능할까요?
아, 그래. 요즘 관심 있는 게 어떤 게 있습니까?
관심이요?
네네.
나이 먹고 니까 뭐 별로 관심도 없어. 세간에 뭐 일어난 일도 그냥 관심 없어요.
네. 그래도 뭐 이 탄핵 정국도 있었고, 또 뭐 25만 원 이렇게 준다는 이런 것도 있고, 또 누가 대통령이 될 건가 이런 데 대해서도 그런 데는 관심이 없으십니까?
탄핵 정국은 저 윤벤또 저것은 제가 어디 하늘로 그 공중분해 시켜버려야 돼.
네.
윤벤또가 누군지 알아요?
네?
윤벤또. 나 윤벤또.
윤변도가 뭐죠?
윤석열
어?
대통령을 좀 조롱하는 느낌.
아, 그런 느낌이에요. 네.
다 식사 이제 하러.
여기가 이제 식사 학생들이 밥 먹으러 가는 골목 그건데, 자, 우리 그래도 우리는 알 수가 없죠.
네. 네.
정치라고 하는 거는 어떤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고 또 한국 정치는 특별히 내일과 오늘을 모르는 거고, 옛날에 노무현과 정몽준, 이회창 이런 사람이 이제 나왔는데, 야, 정몽준하고 노무현하고 단일화 했다가 또 선거 하루 전에 또 단일화 취소하고, 그런데도 노무현이 아주 근소한 표차로 대통령이 되고 이회창이가 떨어지는 이런 일도 있고, 대한민국 정치라고 하는 거는 사실 내일을 잘 모르고 오늘의 여론이 내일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누구든지 최선을 다하면 좋은 결과를 가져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학생들이 밥을 먹으러 다 가버렸네.
야. 예, 여기 전부 다 식당 가는데.
모일 때는 왕창 모였다가 갈 때는 다 가고, 그리고 또 커플이 이렇게 있다 보니까 커플들은 말하기가 어렵고
네. 또 온다. 또 이제 한 무리가 온다고.
한 무리가 오는데 여기서 이제 보드판 이런 가지고 이렇게 해야 그러는데 한 사람 한 사람 모르는 게 사람들이 우리가 누군지도 모르지.
네. 그렇죠.
또 이렇게 시커멓게 있으니까 겁낼 수도 있고. <laughs> 정대중 목사님하고 인터뷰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laughs>
<laughs>
야, 다 식사하러.
이제 사람이 이제 한 무디게 나오는데 한 무디게 나올 때는 항상 한 사람이 중요하거든. 한 사람이 인터뷰에 응하겠다 하면은 와 하는데 한 사람이 아니라 그러면 전부 다 따라가는데 우리 교회 유치부 아이들이나 사람의 심리라고 하는 게 다 똑같은지, 양도 앞에 한 마리가 가면은 다 따라가고, 그러니까 이제 앞에 있는 사람이 누구냐가 중요한데 누구가 중요할까?
네. 얘가 유치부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 네네.
요 커플은 어렵지. 자, 우리 남자 두 분인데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짧게 인터뷰 한 번만.
짧게 인터뷰 한 말씀 해도 될까요? 오케이?
밥 먹으러 가야 돼가지고.
그래.
밥 먹고 올 때 해야 될 것 같아요.
밥 먹고 올 때 해야 될 거.
선생님 짧게 인터뷰 한 번만 가능할게요.
그리고 이 잘생긴 사람들은 하지 않을까?
짧게. 아, 이게 너무 잘생겼죠.
안녕하세요. 잘생긴 사람도 안 하고. 자, 이러다가 여기 우리 커플 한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짧게 인터뷰 한번 가능할까요?
짧게 인터뷰 한 말씀 해도 되겠습니까? 네.
아, 이게 참 인터뷰하기가 쉽지 않네요.
인터뷰하기 쉽지 않은 게 나라도 지나가서 누가 말하면 알았습니다 이렇게 하고 지나가지, 뭐 내가 무슨 관심이 크게 있다고 또 저 사람 누군지를 모르니까. 근데 차대기도 좀 어렵고 그러니까.
저 선생님한테 물어볼게요. 선생님, 짧게 인터뷰 한번 가능할까요? 아,
호감형인 제가 한번 인터뷰
그래 네가 내봐봐.
호감.
한번 사람 섭외하겠습니다.
자, 자 민규하고 둘이서 누가 먼저 인터뷰를 따는지 한번 보고 딴 사람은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들.
커피 사주기로 해야 되겠네.
아, 예, 인터뷰.
그래.
인터뷰 짧습니다. 짧습니다. 얼굴만큼
야, 이 인터뷰 참 대단.
네, 알겠습니다.
인터뷰 섭외인데, 야, 이거 무서울 수도 있겠다, 우리.
근데 누가 이제 안 하고 가는 걸 보면 이제 안 하고 저쪽 사람들도 야 저게 누가 인터뷰하고 있는데 저 거절하는 거 보니까 우리도 거절해야 되겠구나 하는 마음이 이제
네. 네. 학교를 천천히 들어가 볼까요? 학교를.
들어가죠. 저 앞에서 해도.
야.
그래서 이제 보도 같은 걸 갖다 놓고 이제
그렇죠. 근데 저희가 이제 보드를 준비하고 싶지만 이제 지금 예.
선거법이 그런데 그런 걸까지 너무 두려워하면은 안 되지.
예.
자, 둘이서 누가 커피 선물 잠깐.
알겠습니다.
<laughs> 아, 용감한 사람.
과연 누가 인터뷰를 하실 분을 모시고 올 것인가?
안녕하십니까. 혹시 잠시만 인터뷰 가능할까요? 3분 정도만. 예, 저기 나옵니다.
예.
한 30만
이야, 드디어 두 분
와.
유튜브인데
오셨네.
예, 인터뷰 짧게 부탁드립니다.
한번 짧게
되게 왜 잘하실 것 같아요.
우리 이쁜 누나들 잠시.
인터뷰 잠시 가능할까요? 이야, 전부 다 식사.
이래서는 어떤 주제를 보여주고 관심 있는
한 분. 아유, 감사합니다.
인터뷰 잠시. 아, 안녕하세요. <laughs> 인터뷰 잠시만 부탁드립니다.
그래, 너무 짧은 시간이니까 몇 말씀만 나눠보겠습니다.
예예예.
이번에 그 연금 통과된 거 알고 있죠?
예예예. 아, 듣긴 했어요.
네, 그에 대해 어떤 뭐 지식이나 알고 있는 거 생각이 있습니까?
아, 딱히 생각은 없고 그냥 알고만 있어서.
뭐 어떻게 알고 있습니까?
그냥 막 순천대 그런 걸 보면 가끔씩 그 뉴스 같은, 아니 뉴스라기보다 뭐 뜨는 게 가끔 정보를 제가 본단 말이에요.
아, 네. 지금 우리 연금은 청년들이 지금 2030이 내는 연금을 불입을 해도 원금도 이제 받지를 못하는 이런 게 국회를 통과됐잖아요. 그런데도 이제 정확한 지식을 가지고 있지는 않군요.
네, 그냥 얇게.
아, 그렇죠. 자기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 그리고 이제 지금 막 탄핵도 되고 이런 전국에서 이런 때에 어떤 생각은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나라 탄핵이 되는 가운데 또 대통령 선거도 앞으로 있고 한데 야, 어떻게 됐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은 있습니까?
네, 바람이야 있는데 그게 어떻게 실현이 될지 너무
어,
실현이 되든 안 되든 자기가 말하고 싶은 게 있으면은
어, 나라가 평화로워졌으면 좋겠어요.
평화로.
나라가 평화로워지는 것도 막 아무 일 없는 것처럼 봉합이 될 수도 있고 또 내가 원하는 어떤 평화로운 길은 어떤 게 있을까요?
원하는 평화로 잘 모르겠네요.
우리 선생님은 연금에 대해서 좀.
연금이요?
예.
제가 연금을 안 받아서 잘 모르겠어요.
아니, 지금 혹시 몇 학년이세요?
1학년이요.
그럼 이제
아, 그러면 몇 년 뒤면 이제 일을 하시면,
요즘 이제 군대에 가더라도 국가에서 연금을 넣을 계획이
아, 제가 연금을 내긴 해봤는데요. 예, 상당히 좀 돈이 아깝습니다.
아,
예.
그럼 나중에 이제 본인 낸 만큼도, 예.
아깝다고 생각하는 거는 이유는 뭐죠?
예.
아깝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차라리 그 돈을 모아서 제가 연금을 안 받고, 예, 그 돈을 모아서 나중에 제 노후에 대비를 하는 게 좀 더 효율적이지 않나.
그렇죠. 그래도 이제 연금은 국가의 안전보장 그런 게 있으니까
아,
예.
내긴 내야 되는데 어떤 한 세대가 손해를 보면 안 되는 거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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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예, 약간, 예, 약간, 예, 약간 조절할 필요가 있다 생각합니다. 예.
음,
그리고 지금 이제 정치적으로 볼 때는 이제 본인은 뭐 중도, 우, 자 중에서 어느 거라 그런 생각은 하고 있어요.
예. 아, <laughs> 정치색이 어떠냐고요? 아, 저는, 예, 상당히, 예, 정치색 같은 경우에는, 예, 아무래도, 예, 이재명 씨가 되는 게 맞지 않나.
이제 이재명이 되면은 좋다는 어떤 그런 뭐 이유는 어떤 있을까?
어, 예, 뭐, 예, 예, 뭐 어떤 정책이라든지.
괜찮습니다. 자기 의견이니까 당연히 말하면 좋죠.
아, 정책이요. 아, 정책이요. 아, 그냥 뭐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이제 이재명이 좋다.
예.
그럼 이 지역에서 이제 태어나 자랐던 모양이죠.
아닙니다.
아니, 어?
경상도 사람입니다.
어,
경상도 사람.
오, 그래요.
저는 부산 사람입니다.
아, 예.
멀리서 오셨네요.
어디, 어디?
저 진주입니다.
어, 진주.
이제 이재명 같으면 이재명의 가장 좋은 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이재명 씨요.
예.
아, 아무래도 이재명 씨가 가장 좋은 점은 약간 이 경력직 국회의원 5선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경력이 많지 않나.
아,
이재명은 국회의원 이제 1선인데
아, 1선입니까?
예, 일선입니다.
죄송합니다.
보궐선거해가지고 한 번 했죠.
아, 죄송합니다.
네, 네네.
<laughs> 어쨌든 당대표까지 하시고, 예,
국회의원은 한번,
예.
했으니까 약간 경력이 많지 않나.
예.
예, 어쨌든 윤석열 씨보다 많잖아요.
그런 점도 아, 지금 윤석열은 안 나올 거고, 만약 우파에서 누가 나온다면 그 중에서는 어떤 사람이 그나마 좀
예. 아, 아, 우파에서요.
네.
홍준표 씨가 나오지 않을까.
김문수, 홍준표.
홍준표 씨요.
아,
아, 맞아요?
홍준표도 좀 이제 이재명처럼 좀 과감하고 대통령 국회의원도 많이 하고 그런 점이 있죠.
예. 예.
시장도 하고. 네.
예.
하여튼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인터뷰 해주셔서.
예. 근데 어디 올라가는 건가요?
식사 잘.
아, 저희 그 세계로교회 TV입니다.
아, 네.
아, 알겠습니다. 예.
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식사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혹시 인터뷰 잠깐 해도 될까요?
인터뷰.
인터뷰 잠깐 해도 될까요?
제가 모셔오겠습니다.
아, 아니, 괜찮아. 뭐, 이것도 우리가 잘 모르는 사람인데 전부 다 시커먼 옷 입고 와서 또 남자들도 인상도
네. 좀 약간 분홍색 옷을 입고 지금 두 분을
목사님, 저는 호감형입니다, 목사님.
호감,
예
네네. 아까 보셨지 않습니까? 네.
화면에 담으니까 참 야,
지형상이 도망 나가던데.
아닙니다, 목사님.
여기 두 분 화면을 잡으니까 형사 같습니다. <laughs> 네.
그렇지. 인자하게 보이지.
저 여성분들로 한번 제가 여쭤보겠습니다. 민주형 후보만 도를 아십니까?
안녕하세요, 선생님. 인터뷰 잠시 가능할까요?
감사합니다.
인터뷰 잠시 가능할까요?
우리 유튜브 채널 손현보 TV라고 우리 짧게 이 나라에 대해서 인터뷰 1분만.
전부 다 식사 때문에. 이야. 선생님 안녕하세요. 혹시 인터뷰 잠시 가능할까요? 인터뷰 짧게.
안녕하세요. 혹시 잠시 2, 3분 정도만 인터뷰만 가능할까요? 네.
누가 그저라는 걸 보면은, 그렇지. 자기 다 바쁜데
저기 어른분 오시는데 잠시 말씀 드려보고.
이게 어떤 차를 갖다 놓고 막 구호를 외치고 그럼 거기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몰려올 건데 지나가는 이 학생들 밥 먹고 왔다 갔다 하는데 대학 가니까 이게 좀 사람들이 있을 거다 생각했는데 사람들은 있는데 이 사람들이 누군지도 모르는 얘기했어. 뭐 유재석이가 왔으면은 뭐 또 관심을 가진 사람이 있을 건데 그런 그래.
아, 저 우리 어른분들 한번.
5명 너무 힘들다.
이분들이
5명.
맞아.
다 같이 움직여요.
혹시 잠깐 인터뷰 가능하겠습니까?
아니,
야, 이거 인터뷰도 이게 잘생긴 사람이 해야 될 것 같은데 우리가 하니까 이거 거부하는 거 아니야?
목사님 잘생기셨네요.
우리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건 전혀 재미없고.
우리는 아니고 내만 그래.
그 잘생긴 분이라.
저 앞에 전통시장의 사람들이 많이 왔는데 이 사람들이 자기의 의사를 드러내는 걸 굉장히 좀 부끄러워하고 그런 점들이, 그래도 우리가 순천 땅에 와서 또 기도하고 또 사람들 기도하는 마음으로 다니는 것 자체가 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을 거다 생각이 들고.
국립순천대학교. 네. 선생님 잠시 인터뷰 한번 가능할까요?
안녕하세요.
야, 생각보다 뭐 사람들이 <laughs> 인터뷰가 참 쉽지 않네요.
아, 지금 밥 먹기 전에 잠깐 1분 보고.
아, 저도 밥.
맛있게 먹어요.
야, 이런 걸 해보니까 또 방송국에서 하는 분들이 참 쉽지 않게.
아니, 그 유재석이 나오는 이런 것도 사람들이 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네.
인터뷰하자 그러면은 제가 두려워하지. 근데 앞에 PD나 이런 사람 봐가지고 그래도 좀 지나가면서 작업도 하고 이게 카메라가 움직일 때 그거는 뭐 대단한 유명한 사람이니까 그냥 가능한.
그렇죠.
저 호떡 집에 가면
집 가볼까요?
호떡도 나와. 우리 하나님께서 또 우리 호남을 변화시킬 줄 저는 믿습니다. 예. 또 오늘 이 순천에 와서 또 귀한 분들도 만나게 돼 있는데 순천에 들리면서 이런 지역의 인사들을 만날 계획인데 이런 분들을 만나서 또 이 호남이 달라지는 좋은 기회가 되면 어떨까 이런 생각도 들고 그래.
아, 와플집이.
감사합니다.
<laughs> 또 봐라.
아니, 목사님, 저는 해울 수 있습니다. 꼭 해우겠습니다, 저는.
아니, 꼭 안 해도 돼.
아, 꼭 가고 싶었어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잠시 인터뷰 좀 가능할까요?
바빠가지고.
아, 네.
야, 순천 전부 다 바쁜 사람들만 살고 있어요.
네, 전부 다 바쁜 이 대도시 완전, 야, 이거 너무 바쁜 삶을 인터뷰 가능.
선생님 잠깐 인터뷰해도 될까요? 네.
이야,
이 느낌 말이야. 이단들이 길거리에서 홍보하면 아무도 안 하는 게 그와 비슷하잖아요. 잘 모르니까.
이야,
이걸 우리가 차를 갖다 놓고 영상을 틀고 집회식으로 하면은 그래도 이제 관심 있는 사람이 올 건데 여기는 또 선거법에 다 걸리고 그러다 보니까 그렇네.
네.
저기 우리 자매님 두 사람이 오는데 그냥 지나가겠지. 그래도 또 이야기해봐야지.
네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잠시 인터뷰 가능할까요? 인터뷰.
아니요.
아, 네.
인터뷰 내용 자체가 뭔지를 모르면서 인터뷰하기는 그렇고, 다음에는 이제 이게 보도판을 가져와서 그걸 이제 선관위에서는 그렇게 하면 그게 선거법에 걸릴 거다 하고 있는데, 그래도 거기에서 이제 스티커로 찍으면서 해야 이게 이제 말이 되는 것 같으니까 또 내일부터는 그런 것들도 준비도 한번 하고 그렇게 하고.
네.
자, 임규 목사님이 하고 있는데 거의 설득이 되는 것 같은 느낌도 드는데
야, 아까 우리한테 안 한다고 했는데 여기서 또 인터뷰를 하게 된다면, 이야.
또 사람마다.
네. 감사합니다. 한번 질문 정도만 해주시면.
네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저 국민연금이 통과된 거 알고 계십니까?
아니요, 몰랐어요.
여야 합의로. 잘 모르겠어요.
네.
지금 몇 학년이시죠, 그러면?
1학년.
아, 그래요. 앞으로 이제 취직을 하게 되면은 국민연금도 내고 하는데, 지금 이제 2030은 국민연금을 계속 부어도 원금도 이제 받지를 못한다는 이야기는 들어보셨어요?
네. 네.
아, 그럴 때 어떤 마음이 듭니까? 국민연금에 관해서. 여야 합의로 통과는 되긴 됐어요.
좀 더, 어, 좀 더 자세한 거를 좀 사람들이 많이 알게 해줬으면 좋겠다고 생각은 하죠.
뭐 관심만 있으면은 이제 조금 이런데 들어가 보면은 자세히 다 나와 있는데, 그렇게 지금 이제 어른들은 옛날에 고소득자들은 초기부터 대기업은 연금을 다 부었고, 이 사람들은 초기에 가입하는 사람을 더 모집하기 위해서 많이 준다고 지금 자기 내는 것보다 3배에서 5배, 심지어 그 부인들은 10배까지도 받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네.
그 고소득자들은 많이 이제 계속적으로 받게 되는 거고, 지금 있는 청년들은 내가 총연금에 1억을 부어도 9천만 원, 8천만 원밖에 받지 못해서 원금은 고사하고 이자율도 받지를 못하는 이런 일이 있는데, 그런 데 대해서 이제 관심을 좀 기울여야 될 것 같고, 이제 앞으로 이제 대통령 선거도 있고 이렇게 하는데 이 나라가 어떻게 됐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국민들이 편했으면 하죠.
국민들 편은 좋겠죠. 그럼 본인이 생각할 때는 어떤 후보가 그래도 가장 이 상태에서 가장 잘 이끌어갈 거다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어떤 의무요?
네, 본인이 뭐 어떤 당이나 뭐 사람이나 그래도 지금 막 혼란한 정국이지만은 그래도 어떤 정당이나 어떤 사람이 우리나라를 이끌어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가지고 있습니까?
아니요, 딱히.
그래도 우리나라 이제 미래가 달려 있는데 그런데 정치에 대해서 큰 관심은 없다 그죠? 혹시 이제 마지막으로 교회는 다니고 있습니까? 신앙생활이나 종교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아니요.
안 하고 있군요. 네, 감사합니다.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여기 선생님도 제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아니, 어머니 인터뷰 잠시 가능?
안녕하세요. 혹시 잠깐 인터뷰해도 될까요? 지금 몇 시죠?
지금 22분입니다.
어?
12시 22분입니다.
22분.
네.
주로 청년들이 지금 뭐 정치라든지 또 자기 개인의 어떤 문제 법안이라든지 이런 데서 큰 관심을 가지지 않고 살아가고 있죠. 이게 우리나라 아직도 2030들의 일반적인 것은 내가 뭐 밥 한 끼 먹고 커피하고 먹고 마시고 공부하고 여기에 관심이 있고 나라가 미래가 어떻게 될 거냐, 또 이 나라 국가가 어떻게 될 거냐, 이런 좀 큰 담론에 대해서는 생각을 많이 안 하고 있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 우리 세계로교회 같으면은 벌써 중고등학생들만 돼도 야, 이 나라가 어떻게 될 거냐 하는 큰 담론을 가지고 있는데 이 생각 자체가 이런 게 없는 이런 경우가 많고, 그래서 우리 세계로교회는 계속 국가와 나라와 민족과 이런 인물들을 소개하고 이러다 보니까 시각이 좀 넓어졌는데, 보통 사람들은 공부하고 어디에 취업할까, 뭐 누가 대통령이 되든지 어떤 정권이 들어서든지 그게 큰 관심은 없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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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생각보다 그렇습니다.
생각보다 그런 사람 많고, 뭐 어른들은 또 자기들 생각이 있겠지만은 뭐 지금 여기서 자기 생각을 드러낼 수는 없고 그렇습니다.
네.
이제 우리가 오늘 또 우리가 몇몇 인사들을 만나기로 했는데, 저는 호남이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여론 주도층들을 통해서 바뀔 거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가 온다고 해야 때에 또 이렇게 응답하는 분들이 있는 것은 감사하고, 이 대학 앞이니까 대학생들의 의견이 많이 있을지 않을까 생각했지만은 이 사람 다 부끄러워하는 사람들이 많고 하다 보니까 그럼 뭐 나쁜 건 아니고 내라도 지나가면은 아이고 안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는 거의 많이 할 수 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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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잠깐 인터뷰 가능할까요?
잠시 인터뷰 가능할까요?
네.
이제 밥 금방 먹고 와서 혹시
그래.
네.
식사하고 오십시오. 네.
네네.
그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있을게요.
자, 이 <laughs> 두 사람 마지막으로. 선생님 안녕하세요. 잠깐 인터뷰 가능할까요?
인터뷰 잠시 가능할까요?
네.
야.
자, 그리고 우리 오늘 앞에 보는 시장에 과일도 있고 꽃도 많이 나오고 사람들도 많이 나왔던데 그 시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고요.
네. 네.
여기서 인터뷰는 여기서 끊도록 하고, 그래도 우리가 청년들, 야, 그래도 참 저는 제가 20대 때 이런 생각을 가지거든요.
네. 네.
이 복음을 위해서 내가 죽으리라. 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좀 내 목숨을 바쳐야지. 이런 약자들을 위해서 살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막 편지도 보내고 이야기도 하고 그런 걸 막 밤새워서 이야기하고 그랬는데, 또 이 사람들도 자기들 나름대로 가면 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겠죠. 길거리에서 인터뷰하는 거는 쉬운 건 아닌데 어쨌든 오늘 감사합니다. 순천 시민 여러분 파이팅!
화이팅!
자유대한민국 파이팅!
화이팅!